토요타 알파드 하이브리드 모델은 패밀리카로도 고급 미니밴으로도 이용이 가능한 모델입니다. 이 모델은 움직이는 호텔이라고 불릴 만큼 실내 공간과 정숙성, 승차감이 완벽한데요. 현재 국내 출시된 이 모델은 거의 일억 원에 달하는 금액으로 출시가 되었습니다. 차량 가격을 처음 들었을 때는 꽤 부담스럽다는 생각을 하겠지만 실제 차량을 보고 나면 생각이 달라질 겁니다. 우선 하이브리드 차량이기 때문에 연비 부분이 정말 매력적인데요. 도심 주행을 할 경우 리터당 십육에서 십팔 킬로미터 연비를 보이고 고속 주행을 하면 무려 리터당 이십 킬로미터 이상의 연비까지 나온다고 합니다. 더욱이 차체도 크기 때문에 가족 구성원이 많고 이동을 많이 하는 가정이라면 운용하기에 정말 적합한 차량이라 생각합니다. 자, 그럼 토요타 알파드 하이브리드 리스 가격 어떤지 살펴볼까요? 현재 시월달 토요타 알파드 하이브리드 프로모션 및 가격 할인은 백만 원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무보증 무선납 오 년 계약 기준 한 달에 백삼십만 원 정도 나옵니다. 전국의 금융사별 비교 견적도 확인 가능합니다. 초기 비용 없이 삼 년부터 오 년까지 다양한 계약기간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약정기간 및 주행거리 초기 비용에 따라 월 비용은 달라질 수 있습니다. 또한 매월 매달 프로모션 및 가격 할인이 다르기 때문에 정확한 견적을 원하시면 영상 하단 더보기를 누르신 후 견적 문의를 눌러주세요. 만약 더 빠른 견적 문의를 원하시면 바로 휴대폰으로 연락해주세요. 참고사항으로 네이버 공식 블로그도 밑에 있으니 많은 정보 확인 바랍니다. 저는 금융사 직원으로서 현재 캐피탈 총 스무 개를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모든 캐피탈 견적 비교가 가능합니다. 전국에 제휴된 인프라 업체들이 많아 가장 빠른 재고 확보와 빠른 출고가 가능하며 여신금융협회에서 등록이 되어 있기 때문에 믿고 진행하셔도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화면을 보시면 자격인증서 보이시죠? 자격증이 있어야만 이 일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이 차종뿐만 아니라 수입 국산 전차종 가격 상담이 모두 가능합니다. 저는 금융사 직원이지만 예전에 수입차 포드 링컨 딜러 팀장으로 일을 했었고 전국 판매왕 일 위를 오랫동안 했었습니다. 그래서 사후관리 및 일처리 부분에 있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 감사드리고 구독, 좋아요 아시죠? 참고사항으로 오전에는 딜러 및 금융사 직원으로 오후에는 헤비메탈 디원밴드에서 리드 보컬로 성실히 생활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과 좋은 인연 기대하겠습니다.